안녕하세요. 장구난타 시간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바깥 출입도 잘 못하시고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도 너무 겁내지 마시고 어, 산책이라든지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면역 체계를 좀 높이는 그런 활동은 아, 조금씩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건강을 위해서. 너무 집에만 있으면 어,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는 곧 우울증으로 변하고 그러다 보면은 면역 체계가 떨어진답니다. 저희는 저희가 코로나에 대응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스스로 면역 체계를 높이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려면은 운동 잘하시고 식사 잘하시고 이렇게 건강한 삶을 어, 사셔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웃으면, 일 분을 웃으면 어, 이십사 시간의 면역 체계가 올라간답니다. 일 분을 화를 내면 여섯 시간의 면역 체계가 떨어진답니다. 잘 유념하시고요. 좀 즐겁고 긍정적인 그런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장구난타 시간인데요. 장구난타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항상 저희가 하는 게 있죠. 기초를 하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저희가 그 초급 위주의 어, 강의를 했어요. 그래서 기초도 초급 위주의 기초를 해서 좀 더디다시피 했지만 그래도 기초 시간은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줄어드는 거 아시죠? 어, 전에도 많이 어, 해봐서 아실 거예요. 어, 이제 처음에는 초급 위주로 하셨다가 하다가 우리가 또 어느 정도 중급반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단계별로 가는 거로 하겠습니다. 아, 제가 나눠드린 그 장구 기초표를 어, 어, 보고 저희가 그 장구 기초를 이렇게 초급반 위주로 해왔었는데 그 시간을 조금씩 줄여가면서 이제는 짧게 어, 장구 기초를 하고 어, 구음을 하면서 어, 구음표를 통해서 또 일, 이, 삼, 사 번의 구음표를 나눠드렸었죠. 그 구음표를 구음을 하면서 또 우리가 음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장구 기초, 어, 양손을 함께 치는 거를 떵이라고 그랬죠. 궁채와 열채를 같이 동시에 치는 걸 떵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일 번이고요. 일 번 떵, 떵, 떵. 네, 이 번은 궁채, 요 궁채 머리를 한복판에 치는 거를 말합니다. 쿵, 쿵, 쿵. 또 삼 번 딱은 열채의 삼분의 일을 복판에 탁 붙이는 거죠.
딱. 네, 그 다음에 채 끝을 떨림을 주는 거예요. 사 번 다라라라, 다라라라라, 다라라라라, 다라라라라. 네, 오 번은 떵을 겹으로 치는 거죠. 떵, 떵, 떵. 네, 그 다음에 육 번은 쿵을 겹으로 치는 겁니다. 쿵, 쿵, 쿵. 네, 그 다음에 칠 번은 딱을 약하게 채끝만 살짝 찍어주는 거죠. 딱, 딱, 딱. 네, 그 다음에 팔 번은 사 번의 다라라라를 반을 줄여서 달아 하고 잡아주는 겁니다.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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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네, 이렇게 팔 번. 그 다음에 구 번은 찍고 붙이는 겁니다. 꼭 찍어주고 붙이는 거, 기덕이라고 하죠. 자, 해보겠습니다. 기덕, 기덕, 기덕. 네, 이렇게 해서 기덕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아, 딱딱, 딱을 겹으로 치는 거를 삼 번을 겹으로 치는 걸 딱딱, 딱딱, 딱딱. 네, 그 다음에 기덕을 겹으로 치는 걸 기덕, 덕이라고 하죠. 기덕을 치고 덕, 삼 번을 한 번 더 쳐주는 거죠. 기덕, 덕, 기덕, 덕, 기덕, 덕. 네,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는 딱딱딱, 딱을 어, 세 번을 연거푸 쳐주는 겁니다. 딱딱딱, 딱딱딱, 딱딱딱. 강하게만 세 번을 했죠. 그 다음에는 다다닥, 양약 강이죠. 다다닥, 다다닥, 다다닥. 네, 그 다음에 팔 번과 삼 번을 합해서 치는 걸 다라닥이라고 합니다. 다라닥, 다라닥, 다라닥. 네, 여기까지 해서 장구 기초를 하는데, 요 중에서도 저희가 제일 안 되는 부분들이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것만 한 번씩 반복적으로 하고 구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에는 달아, 달아, 달아. 네, 달아. 팔 번 달아죠. 그 다음에 기덕, 기덕, 기덕. 네, 요거는 어, 구 번 기덕이죠. 그 다음에 어, 기덕덕, 기덕을 겹으로 치는 기덕, 기덕, 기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라닥, 마지막 번에 했던 다라닥이라고 했습니다. 다라닥, 다라닥, 다라닥. 요, 요 지금 이 장단이 어, 저희가 여러 가지 그 장구 난타를 할 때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이 지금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더 한 번씩 더 반복적으로 연습할 필요가 있고요. 자, 이제는 제가 나눠드린 사진으로 다 찍어서 아마 아실 거예요. 어, 일, 이, 삼, 사 번에 아, 장구 구음표가 있죠. 장구, 아, 장단표가 있죠. 장단표를 보고 일단 먼저 구음으로 익혀서 구음으로 내가 입에서 자연스럽게 되게 되면 몸이 그걸 기억했다가 기억했다가 안무할 때 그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구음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은 아마 수업 시간에도 누누이 말씀을 제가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구음을 한번 해서 일, 이, 삼, 사 번까지 먼저 하는데 일 번의 장단표가 전주이자 간주입니다. 그래서 일 번에 있는 그 구음이 굉장히 중요하고 각 표에 다 그 일 번에 있는 그 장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을 확실하게 해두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일 번 장단표 먼저 구음으로 하겠습니다. 박자를 맞, 이제 어, 장구 난타이며 태평가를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태평가는 굿거리 장단이에요. 굿거리 장단은 세 박자죠. 제가 알려드린 가요 장단은 네 박자고요. 그래서 굿거리 장단 세 박자를 맞춰서 구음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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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덕, 궁, 딱, 덩, 따, 궁, 딱, 덩, 이덕, 궁, 딱, 덩, 따, 궁, 딱, 궁, 덩, 이덕, 궁, 딱, 덩, 이덕, 궁, 딱, 덩더러러 궁따까지가 아, 전주이면서 간주로 들어가는 일 번 표입니다. 그래서 전주 들어가고 일 절, 그 다음에 이 절 들어간 다음에 삼 절 가기 전에 또 간주로 지금 현 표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 이, 삼, 사 번 또 사 번 할 때, 사 절 할 때 이, 삼, 사 번 이렇게 해서 어, 한 사 절까지 있는데요. 태평가가 사 절까지 있는데 어, 일 절 전주로 들어가고 어, 이 절은 이, 삼, 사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삼 절 할 때 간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삼, 사 들어가고 사 절 할 때 또 이, 삼, 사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장단표를 보시고 집에서라도 장단표를 보시고 무릎 장단으로라도 쳐서 어, 기억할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영상 저희가 그 영상으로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 어, 영상 강의를 보시면서 어, 전에 했던 거를 기억하셔서 안무도 같이 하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 다음에 또 다시 수업할 때 훨씬 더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어, 일 번 표를 먼저 했는데요. 그 다음에 이, 삼, 사 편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삼, 사 번은 본절에 들어가죠. 일 번은 전주 간주. 그래서 어, 오른쪽으로 옮기거나 하지 않고 제자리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삼, 사 번은 본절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안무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옮기게 되는 거죠. 장단을 치면서. 그렇게 됐을 때 이제 빨간 표시를 해서 아마 저희가 그런 약속을 어, 했을 겁니다. 잘 기억하시죠? 네. 아, 그렇게 해서 하는데 지금은 일단 구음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사 번 구음을 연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떵, 따, 궁, 따, 떵, 따, 궁, 따, 떵, 따, 궁, 따, 꿍, 떵, 기덕, 궁, 따, 떵, 따, 궁, 따, 떵, 따, 궁, 따, 떵, 꿍, 따, 어이, 따, 궁, 떵, 기덕, 궁, 따, 떵, 기덕, 궁, 따, 꿍, 떵, 기덕, 궁, 따, 떵더러러, 덩더러러, 떵더러러, 궁, 따, 떵, 따, 궁, 따, 떵, 따, 궁, 따, 떵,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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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덕, 궁, 따, 꿍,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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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떵, 따, 떵더러러, 궁, 따. 이렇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번 표까지 이게 이제 일 절 간 겁니다. 일 절을 일, 이, 삼, 사 번까지 가면 일 절 간 거거든요. 그랬을 때 이 절 갈 때는 이, 삼, 사 번만 하는 거죠. 본절은 이 번부터니까 일 절, 일 번은 전주이자 간주. 그죠? 그러니까 일 절 할 때는 일, 이, 삼, 사, 이 절 할 때는 이, 삼, 사, 삼 절 할 때는 일, 이, 삼, 사, 사 절 할 때는 이, 삼, 사. 이렇게 보는 방법이 되겠죠. 아, 그렇게 했는데 어, 일단 먼저 어, 예, 안무는 아직 안 들어갔으니까 구음만 먼저 해본 겁니다. 어, 구음이 일단 내 몸에 익어야 안무를 할 때도 어, 장단을 칠 때도 잘 나온다고 했죠. 어, 요 중에서 어, 박자가 좀 약간 엇박나는 게 있어요. 맨 처음에 첫 번째 일, 어, 일 번 표에 전주간주표에는 처음에 덩, 덩, 덩 해서 덩, 덩, 덩 해서 아홉 박자에 덩덩덩 이렇게 들어가는데 사 번 표에 보면은 덩덩덩은 똑같아요. 하지만 요거는 덩, 덩, 덩 여섯 박자의 덩덩덩이 들어갑니다. 그거를 착각하지 않으시면 되고, 어, 음악을 틀어놓고 하게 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기 때문에 어, 똑같이 덩덩덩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 이런 생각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처음에는 이상하게 잘 안 돼. 어, 아홉 박자에서 여섯 박자를 눌러 그러니까 그게 잘 안 돼가지고 막 구음만 할 때는 그랬는데 막상 어, 음원을 틀어놓고 하게 되면은 그 노래에 맞춰서 나도 모르게 그 박자를 맞추면서 안무를 하게 되니까 절대 걱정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잘 하시더라고요, 우리 어르신들. 아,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어, 일 번부터 사 번까지만 한 번씩만 해보고 어, 안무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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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덕, 꿍따, 덩, 따, 궁따, 덩, 기덕, 궁따, 덩, 따, 궁따, 꿍, 덩, 기덕, 궁따, 덩, 기덕, 궁따, 덩더러러, 궁따, 덩, 따, 궁따, 덩, 따, 궁따, 덩, 따, 궁따, 꿍, 덩, 기덕, 궁따, 덩, 따, 궁따, 덩, 따, 궁따, 덩, 꿍따, 활딱, 쿵, 덩, 기덕, 궁따, 덩, 기덕, 궁따, 꿍, 덩, 기덕, 궁따, 덩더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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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따, 덩, 따, 궁따, 덩, 따, 궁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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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덕, 궁따, 꿍, 덩덩덩, 활덩, 따, 덩더러러, 궁따. 아, 여기서 보면은 좀 전에 바로 덩, 덩, 덩 요럴 때 느끼셨죠? 그게 아, 유, 여섯 박자를 아홉 박자 같던 걸 여섯 박자 안에 넣는 겁니다. 아, 쉬울 거예요, 하시면. 자, 이렇게 해서 아, 구음으로 먼저 오늘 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 안무와 더불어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